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transform 패널에 있는 앵커 포인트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앵커 포인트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서 그려 넣어야 되겠어요. 사각형뿐이 아니고 글씨를 넣거나 또는 원형 툴, 그 외에 다른 그 쉐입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사각형을 하나 선택한 다음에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그려 넣습니다. 자, 그리고 가로를 300으로 변경을 하고요. 세로를 150으로 제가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로와 세로를 150으로 했고, 선택 툴을 이렇게 선택하면은, 자, 여기에 보니까 가운데에 X 표시가 나와요. X, 이렇게 배꼽 표시가 되겠죠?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부분을 지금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좀 잘 안 보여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각형의 바탕색을 검정색으로 바꿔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solid에서 색을 선택한 다음에 잘 보이도록 검정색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여기에 배꼽 표시가 잘 보이죠? 그런데 빨간색이 잘 안 보이네요. 자, 빨간색이 잘 안 보이니까 이것을 흰색으로 바꿔서, 자, 여기에 배꼽 표시를 나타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어떤 걸 말하냐면은, 자, 여기 transform 패널을, 자, transform 패널만 이 부분으로 떼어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해서 드래그 하면은 떼어내지죠. 자, 여기서 떼어내는데 왜 제가 여기다 갖다 놓냐면은, 이 부분이 지금 우리가 공부할 부분이 오늘은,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인데 잘 안 보이네요. 다시 빨간색으로 해서 이렇게, 이 부분을 이제 공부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이 여기에 있는 이 흰색으로 나타난, 이 부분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은, 이 부분을 설정을 해줌에 의해서 여기에 있는 이 X 표시, 다시 말하면 배꼽 표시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것을 이제 보는 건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이 저 표시가 크게 중요하지 않게 여러분들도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에 O equal X라고 되어 있고요. 그 위에 지금 까맣게 된 부분이 가운데에 지금 딱 있습니다. 그것은 현재 이 부분이 지금 여기 사각형의 정 가운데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을 만약에 오른쪽 왼쪽 위나 또는 가운데 위쪽 또 오른쪽 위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잘 무엇이 변화가 되는지를 못 느끼지만 여기에 있는 여기에 배꼽 표시 외에 또 하나 지금 여기에 나타난 부분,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그 동그란 점이 이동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을 앵커 포인트라고 하는 건데, 자, 이것을 다시 가운데로 맞추죠. 자, 가운데에는 여기에 지금 배꼽 표시가 되어 있는, 자, 마우스 커서를 제가 이렇게 갖다 대면은 화살표가 생기고 밑에 동그란 것이 생깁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이동을 해보면 무언가 떨어져 나오죠. 여기에 보면은 지금 좀 전에 떼어낸 거, 자, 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기준점, 또 이 X 표시가 되어 있는 거를 그냥 중심점이라고 하는데, 이 중심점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더 정확한 것은 지금 여기에 그 XY의 좌표가 있죠. 이 XY의 좌표 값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뭐가 중요하냐? 우리가 이제 앞으로 스위시 작업을 하다면 이 중심점이 상당히 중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지금 여기에 기준점하고 중심점이 따로따로 있는데, 지금 여기에 보면 앵커 포인트에 아까 까맣게 돼 있던 점이 없어졌어요. 다시 까맣게 된 거를 여기 가운데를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에 배꼽 표시에 있는 부분에 X 부분에 좀 전에 떨어져 나왔던 그 동그란 표시가 이 안에 지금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고 이렇게 떼어내면 뭐가 나오죠. 자, 이렇게 지금 여기 O equal X라고 하는 부분을 그냥 놔둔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이 점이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어디든지. 그래서 자, 다시 가운데로 정확하게 맞출게요. 자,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O equal X를 클릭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이때는 이 부분을 떼어내면은 O equal X가, 그러니까 O와 X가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심점과 기준점이 같이 움직이는 걸 말해요. 자, 여기서 자, 이것을 가운데로 놓으면 가운데로 가죠. 또 여기에 왼쪽 위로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가운데 있는 부분이 없어지고 한쪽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O equal X를 다시 한번 클릭해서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하면은 여기에 기준점이 따로 떨어져 나오고, 자, 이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기준점하고 중심점이 같이 합해지는 거가 돼요. 자, 이것을 움직여 보면은 같이 움직이게 되죠. 한 번 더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뛰면은 자, X하고 O가 따로따로 떨어지죠. 한 번 다시 클릭을 하면은 한 군데로 같이 붙게 됩니다. 자, 이렇게 O equal X를 클릭했을 때는 중심점과 기준점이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고, 이것을 클릭을 안 하고 다시 풀렀을 때, 해제시켰을 때는 이렇게 O와 X가 따로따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지금 이 사각형의 모서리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댔더니 마우스 커서가 약간 구부러진 형태로 화살표가 바뀝니다. 자, 이것은 뭐 하냐면 지금 회전을 할 수 있다 그런 뜻인데요. 클릭을 한 다음에 자, 회전을 한번 해보겠어요. 회전을 했더니 어떻게 움직이느냐면은 이 움직이는 것이 여기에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자, 이 부분이 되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 부분에 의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것을 자, 되돌리기를 하고 다시 보겠어요. 자, 이번에는 위에 걸 가지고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움직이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 부분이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게 되죠. 자, 이런 것을 우리가 말합니다. 자, 그런데 또는 어떤 것이 있냐면 키보드에서 Alt 키를 누르고 자, 이것을 그 모서리에 끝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고 이렇게 가운데로 줄여 보겠습니다. 가운데로 줄였더니 가운데 중심점도 같이 움직이면서 이 움직이는 것을 보면은 왼쪽은 조금씩 움직이고 오른쪽은 많이 움직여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Alt 키를 누르고 자, 움직입니다. 움직였더니 오른쪽은 많이 움직이는데 왼쪽은 조금 움직이게 되죠. 그것은 바로 뭐냐면 지금 여기 좀 전에 말한 이 기준점에 의해서 그렇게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Alt 키를 누르면 가로 세로가 중심점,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똑같은 비율로 움직이는 걸 말합니다. 자, 다시 이것을 원위치를 시켰어요. 자, 그런데 이제 자, 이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금 같이 여기 붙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고 제가 좁혀봤더니 가운데를 기준으로 줄어들죠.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것이 무엇이 필요하냐면은 앞으로 이제 우리가 스위시 작업을 하면서 앵커 포인트 기준점을 여러 가지로 맞출 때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기준점은 무엇인가? 지금 현재 여기에 배꼽 표시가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말하는 건데, 여기에 있는 부분을 보면은 지금 현재 가운데가 까맣게 되어 있죠. 이게 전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의 모서리가 있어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9개가 있는데 그 9개의 모서리를 자, 여기에 왼쪽 맨 위에다가 클릭을 한번 해보죠. 그랬더니 가운데 있던 게 없어지고 지금 왼쪽 위로 올라왔죠. 자, 이 부분을 top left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다시 한번 Alt 키를 누르고 한번 아까 같이 해보죠. 자, 이렇게 놓고 하니까 왼쪽 끝에 있기 때문에 왼쪽 끝이 기준으로 움직이게 되죠. 자, 이번에는 가운데다 놓고 또 한번 해보죠. 가운데로 왔어요. 또 마찬가지로 Alt 키를 누르고 자, 드래그해서 보면은 가운데를 중심으로 양쪽에서 똑같이 줄어드는 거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이 앵커 포인트에 의해서 변화가 되죠. 자, 이번에는 오른쪽 위에를 선택해요. 자, 오른쪽 위는 top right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잡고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해봅니다. 자, 그랬더니 현재 이 부분이 드래그 됐죠. 자, 이거는 반대로 그러면 자, 이 부분을 잡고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 하게 되면 여기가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준점에 의해서 이렇게 맞춰지게 됩니다. 여기에 중간 가운데죠. 그러니까 이것을 center left, 이거는 그냥 센터, 이 부분은 center right. 자, 여기 center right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은 자, 이 부분인데 이것을 bottom left라고 해요. 자, 그리고 요 가운데로 놓으면 bottom center, 그 다음에 아래다 놓으면은 bottom right가 되는데, 이 앵커 포인트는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이 스위시 작업을 할 때 상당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 됩니다. 제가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무엇인가 잘 모르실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여기에 O equal X라고 된 부분이 클릭을 해서 선택이 되어 있으면은 여기에 있는 중심점이 기준점과 중심점이 같이 O equal X가 같이 움직이는 거고요. 다시 센터로 맞춰놓고 이걸 한 번 더 클릭해서 자, 여기서 움직이게 되면은 O와 X가 따로따로 움직인다는 거, 그런 정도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자, 우리가 앞으로 스위시를 작업을 하면서 하나하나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